안녕하세요. 신창트윈입니다. 샷시 부분 교체 또는 전체 교체, 뭐가 나을까? 우선 이 부분을 고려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몇 가지 포인트를 확인하고 넘어가야 되는데요. 첫 번째, 가장 중요한 예산 부분이죠. 부분 교체 시 외부 창만 교체할 경우 약 육백만 원, 전체 교체 시 약 팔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. 물론 창 개수, 유리 사양, 브랜드, 확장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두 번째로는 집 상태를 보고 결정하실 수 있는데요. 다른 곳은 괜찮은데 부분적으로 결로가 많이 생기는 부분, 방음이 안 되는 방 또는 부분적으로 창호가 고장난 부분, 이런 부분에서는 부분 교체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세 번째로는 거주 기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단기간에 오 년에서 십 년 내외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 부분 교체, 장기간 십 년 이상 거주 예정이시라면 전체 교체를 추천드립니다. 창호는 한번 교체하면 십 년 이상 사용하셔야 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이사나 인테리어 계획에 앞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알고 계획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